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강의 내용 및 답안지 평가 그리고 답안지 형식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강의할 내용은 모든 평가반은 다 똑같지만 먼저 전 시간에 했던 답안지에 대한 피드백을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뭘 잘했고 잘못을 했고 앞으로 발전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할 수 있어야지만 내가 조금이라도 합격에 다가갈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시사성 문제와 개정 법률에 대한 소개를 할 건데요. 저는 제가 실제로 공부를 할 때는 이런 시사성 문제와 개정 법령에 대한 문제를 정리하기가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전 아예 답안지를 작성을 해서 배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을 줄여준다. 내가 공부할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수험생들의 질문을 제가 받아서 제가 느낀 바를 그대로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단답형과 논술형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실제로 답안지 구성을 어떻게 하고 그리고 채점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분법이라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답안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통 문제를 적습니다. 문제는 이 한 줄이 가득 차게 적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정의. 보통 5줄을 차지하게 되죠. 두 번째, 메커니즘, 그림 들어갑니다. 보통 5줄입니다. 자, 이제 계산해 보면 11줄이 남게 됩니다. 22줄이니까요. 여기서 문제점 2줄에서 3줄이 들어가게 됩니다. 같이 묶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럼 네 번째, 원인과 대책으로 나머지를 채우시고 조금 남는다 혹은 더 써야 되겠다 적용과 혹은 소견을 적게 됩니다. 이러면 한 줄이 한 장이 꽉 채워지게 됩니다. 이건 시간은 7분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이게 내 답안지의 개념을 확실히 잡았다는 것을 채점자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할 때 기본서와 그리고 여태까지의 기출문제들을 정리를 할 때 이 개념을 잡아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답안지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답안지를 꽉 채웁니다. 그러면 내용이 꽉 차 있다? 6점이 됩니다. 이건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이건 10점 만점짜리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용은 6점입니다. 하나라도 빠진 게 있다? 마이너스 0.1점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플러스는 없느냐? 이게 수험생들이 가장 실수하는 부분들이 이건데요. 글씨와 그림과 전체적인 구성력이 레이아웃인데 이거 각각 더하면 0.3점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점짜리 답안지는 6.3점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잘 쓰고 내가 시간을 공을 많이 들인다고 해도 어떠한 답안지든 6점을 넘긴다고 생각하지 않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길이 보이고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건데요. 그래서 기본 문제가 중요하게 됩니다. 혹시 다른 수험생들과 얘기를 나누실 때 그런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기본 문제는 아무리 잘 써도 점수가 안 나오더라. 단답형 문제에서 4점, 5점밖에 안 나오더라. 이거는요, 이 형식을 벗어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형식으로 가득 채워주셔야지만 점수가 6.3점 혹은 6.8점 점수가 잘 나와서 나머지 시간에 플러스가 된 내가 모르는 문제에 대한 덧셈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 강의의 특징은 1대1 면담을 할 겁니다. 글씨를 못 쓰는 분, 그림을 못 그리시는 분, 표를 넣지 못하시는 분, 이거 못하시면 안 됩니다. 글씨도 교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림도 자를 대고 정확하게 그리셔야 되고요. 표도 이 문제에서 요구를 하면 표는 기본적으로 하나 이상이 들어가줘야 하는 겁니다. 그게 없으면 차별화가 안 되고요. 차별화가 안 되면 1000명 중에 10명 안에 1% 안에 못 드는 겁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걸 피드백 받으시고, 그리고 내용 중에 빠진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확인하시는 습관, 이게 바로 평가반에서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일반 강의에는 정규 심화반이 있고 평가반이 있습니다. 정규 심화반은 기본서를 가지고 합니다. 이 기본서의 개념이 뭐냐? 이 기본서는 여태까지 나온 출제 문제들에 대한 약 60%에서 70%를 차지하는 게 바로 이 기본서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기본서만 하면 합격을 하실 수가 있느냐? 못하죠. 그럼 평가반에선 뭘 해야 하느냐? 여태까지 나와 있던 모든 문제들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고, 그리고 강의를 듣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간간히 고민을 해보시면요. 점수가 50점대가 나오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합격하실 수 있죠. 언제든지 합격할 수 있는 그런 권에 들어가 계신 분들입니다. 근데 왜 합격을 못할까? 자, 소방이라는 건, 소방기술사라는 건 거기다가 시사성 문제까지 하면 범위가 어마어마하니 넓어지게 되고요. 그 넓어진 걸 점수를 따기 위해서 점점 더 광범위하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합격은 점점 더 요원해지고요. 오히려 한강에서 바늘찾기랑 모래알 속에서 바늘찾기랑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이 평가반에서 여태까지 나와 있던 문제를 심도 있게 그리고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도 짚어서 하나하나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합격을 하려면 이 평가반에서 모의고사와 그리고 점수를 매겨가면서 나의 나아갈 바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저와 같이 하신다면 가장 짧은 시간에 합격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